So I says, answer that and stay fashionable. It's not funny anymore, honey. All right, cut the chatter, ladies. Drop your socks and grab your throttle. Confederate platform verified and locked. This one's all yours, Harley.
타소니스에 접근 중인 프로토스 함선 수십 대의 신호가 잡힙니다. 가장 큰 저그 하이브를 똑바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놈들이 저그와 교전을 시작하면 연합이 빠져나갈지도 모르네. 사령관, 캐리건 중위에게 기동 타격대를 맡겨 프로토스와 교전하게. 레이너 대장과 듀코 장군은 사령선에 남도록.
이 행성 사람들을 모조리 저그 무리에게 팔아넘기더니 이젠 프로토스랑 붙으라는 겁니까? 게다가 캐리건을 지원도 없이 저기 내려보내겠다고요?
나는 캐리건이 프로토스를 능히 저지할 수 있다고 굳게 믿네.
이건 미친 짓이야. 캐리건 듣고 있어?
들었어. 난 내려갈 거야. 아큐트러스에게도 생각이 있겠지. 이제 와서 등을 돌릴 순 없어.
희한하군. 당신이 누구를 위해 목숨을 바칠 줄은 몰랐는데. 캐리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이봐, 난 당신 과거를 알아. 나도 소문을 들었다고. 당신이 저그를 상대로 하는 실험의 일부였다는 거 알아. 맹스크가 나타나 당신을 구하기는 했어도 놈을 위해 이런 짓까지 할 필요는 없어. 나도 당신 여러 번 구했잖아.
지미, 갑옷을 걸친 기사 행세는 그만둬. 그게 어울릴 때도 있지만 지금은, 지금은 아니야. 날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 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잘 아니까. 프로토스는 저그뿐만 아니라 행성을 통째로 파괴하고 말 거야. 난 알아. 왜냐하면 그냥 알 수 있어. 난 고스트잖아. 프로토스를 처리하고 나서 저그는 그때 생각할 거야. 아큐트러스도 결국 정신을 차릴 테고. 난 알아.
그 말이 맞길 바라지. 그럼 사냥 잘하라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좋아, 이 괴물들을 녹여버리자고.
침착하게 사령관, 계획을 기억하게. 저그를 해쳐선 안 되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나 기다리고 있다고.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좋아, 다 덤벼!
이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여기는 캐리건 중위. 같은 생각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예.
목표 설정.
작전 준비
목표
말씀하시죠,
완료.
위치는
대장님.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랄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예.
듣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목표 위치는 듣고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다 덤벼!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작업 끝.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예?
목표 설정. 이동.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예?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어와, 바탕뼈! 뭐랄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예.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와, 바탕뼈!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바탕뼈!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어우야, 다 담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어우야, 다 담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우야, 다 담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우야, 다 담벼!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랄까요? 예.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뭐랄까요?
목표 설정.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어우야, 다 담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여기는 케리건 중위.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야, 다 담벼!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호우, 그
Supply
끝났습니다.
정도쯤이야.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진 앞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랄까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꺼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신호 수신 중.
여기는 캐리건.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돌아갈 준비해.
뭐라고요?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
전 함대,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니스에서 퇴각한다.
어, 본부? 보고 있는 거예요?
아크튜러스 이 나쁜 자식, 그러지 마!
끝났다. 항해사 함대 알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궤도를 벗어났다. 당장!
사령관님? 짐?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